성매매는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신전 의식의 일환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성매매 여성들은 종종 신전의 사제로 활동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도 성매매는 흔했으며 일부 고급 창녀는 높은 교육을 받고 예술과 문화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성매매가 금지되었지만 실제로는 광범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교회는 성매매를 죄악으로 간주했으나 많은 도시에서는 성매매를 규제하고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중국과 일본에서도 성매매가 존재했으며 일본의 게이샤는 예술과 성매매를 병행했습니다. 산업혁명 시기에는 도시화와 함께 성매매가 급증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성매매에 종사하게 되었으며 이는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까지 많은 나라에서 성매매를 규제하거나 금지하는 법률이 제정되었습니다. 현대에는 성매매에 대한 법적 지위가 국가마다 다릅니다. 일부 국가는 성매매를 합법화하고 규제하는 반면 다른 국가는 여전히 불법으로 간주합니다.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온라인 성매매와 같은 새로운 형태의 성매매가 등장했습니다.